안녕하십니까. 한시감상 시간입니다. 한시는 한문으로 된 시이기 때문에 좀 어렵지만은 누구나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풀어서 설명을 하고자 합니다. 그렇지만은 단순한 작품 감상이 아니라 한시 중에서도 그 명시를 뽑아 가지고 작품 한 구절 한 구절의 뜻과 표현, 기교, 또 그 시인의 사상과 정서뿐만 아니라 가능하면은 작품 속에 그 시인이 활동했던 시기의 시대상이 어떻게 작품에 반영되고 있는지, 또 어떠한 사조의 영향을 받았는지까지도 고찰해서 설명해 보고자 합니다. 자, 한시를 잘 모르시는 초심자들도 쉽게 접할 수 있도록 한자풀이를 먼저 하고 전체 시 감상을 하도록 진행해 보고자 하오니 많은 구독 바라겠습니다. 한시의 매력 시간입니다. 이 시간도 성당시대의 시인, 이 시간은 왕유, 유명하지요. 이 왕유는 산수전원 시인이면서도 음악, 그림에 아주 뛰어난 재주를 보였습니다. 남종화의 이 시조로 알려져 있죠. 이 남종화라는 것은 문인 화가들을 중심으로 전개된 그 화풍으로 개인적인 감정 표현에 더 많은 관심을 가진 그런 화풍을 이야기합니다. 그는 여러 가지 주제로 그림을 그리고 다양한 표현 양식을 채택하였으나 이 산수화를 발달시킨 최초의 사람 중에 하나로 특히 유명합니다. 그는 생존 시에 설경산수화로 유명했고, 특히 유명한 작품으로는 망천도라는 그런 작품이 있습니다. 이 그림은 전해지진 않지만 후에 제작된 그 많은 모사품으로 해서 대강 그 구도는 보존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그는 자연의 정취와 한가로운 전원 생활을 노래한 시인으로서 이태백, 이백이나 두보 등의 유명한 당대 시인들과 함께 서정시 형식을 완성한 시인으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왕유 시 중에서 종남별업이라는 시를 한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종남별업이라, 종남이라는 것은 종남산을 얘기합니다. 종남산은 그때 장안, 그러니까 섬서성 시안이지요. 시안을 그때 장안이라고 그랬지요. 수도지요. 그 남쪽에 있는 산입니다. 아주 유명한 산이죠. 그래서 이 시에 자주 등장을 합니다. 우리 서울 같으면 북한산처럼 이런 시에도 자주 등장하는 이 종남산인데, 이 종남산의 별업이라는 것은 별장이라는 얘기입니다. 이 별장을 지어놓고 살았습니다. 말년에. 그래서 그 별장에서 지은 시입니다. 그래서 종남별업이라, 종남산 별장에서 오원시로서, 오원율시로서 되어 있기 때문에 글자가 다섯 자입니다. 중세 파호도요. 중세, 중세랄 것 같으면 중년을 얘기합니다. 예, 가운데 중 해세자. 파는 잠옷파. 이게 잠옷, 다시 말해서 대단히, 예, 혹은 뭐 상당히 이런 뜻을 가지고 있죠. 호, 좋을 호자, 길도자. 자, 잠옷, 좋은 길이다 그 말인데, 여기서 길이라는 것은 그냥 단순한 길이 아니라 도를 얘기합니다. 여기서 도는 유교라든가 무슨 다른 도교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불도를 얘기합니다. 다시 말해서 불가의 도를 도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중세, 중년이 되면서 이 잠옷 좋아했습니다. 뭘 좋아했느냐? 불가의 도를 좋아했다 그 말이에요. 중년이 되면서 불도를 더욱 좋아했는데, 자, 만가 남산수요. 만가 말년에, 만가는 말년이라는 뜻입니다. 늦을 만자지요, 집가자. 남산수요, 남산수. 이 남산이라는 건 종남산을 그냥 종자를 빼고 남산이라 해도 마찬가지입니다. 종남산에서 수라는 것은 이것은 이 변방수자지요. 그러니까 부근, 종남산 기슭에서 살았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 흥내 매도광이요. 흥내, 흥이 레 올레자, 흥이 오면 그 말은 흥이 나면, 매, 매양 매자, 홀로 독자, 가랑자, 매양, 늘 그 말이에요. 흥이 나면 늘 홀로 혼자 가랑 간다 그 말이에요. 어디로 간다. 어디로 간다는 것은 집을 나섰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흥이 나면 늘 혼자 집을 나서서 승사공자지요. 자, 승사 이길 승자인데 이건 좋을 승으로 해석을 하면 됩니다. 이 좋을 승, 좋은 승사 일, 좋은 일, 공은 일이라는 것은 빌공짜니까 이것은 공연할 공자, 쓸데없는 공자 이렇게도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문득이라고도 해석을 하죠. 그래서 혹은 뭐 단지 뭐뭐뿐 할 때에도 이 공자 많이 씁니다. 그래서 자, 스스로 알게 된다. 이 알지자, 스스로 깨닫게. 자, 그 말은 뭐냐면 좋은 일은 단지 나 혼자만 안다, 이런 뜻이에요. 이걸 조금 더 우리가 의역을 해보면 이렇게 좋은 일을 누가 알겠나, 그 별장에 살면서, 예? 아무도 모르고 나만 알기에 좀 안타깝다 하는 그런 심사에서 쓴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좋은 일을 누가 알겠나 승사, 이렇게 좋은 일을 공자지, 예, 누가 알겠나, 나만 혼자 안다, 그런 얘기죠. 자, 행도 수궁처요. 행도 다닐 행자 이를 동자, 다니다가 이르르면 어디에 이르르, 수궁처 물수자 다할 궁자, 물이 다한 곳에. 그러니까 그 수원지가 있으면은 수원지가 끝나는 곳을 얘기하죠. 처는 고처자니까. 그러니까 다니다가 물이 끝나는 곳에 이르르면은, 물이 다한 곳에 이르르면은 좌관웅기시라, 앉아서 본다, 말 앉을 좌자 볼간자, 구름문자 일어날 겨, 구름이 일어나는 때를 때시자. 자, 구름이 일어나는 때를 바라본다, 그런 뜻이에요. 우연치림수요. 우연이라는 것은 우리가 말하도록 그냥 우연히 그런 뜻입니다. 치, 여기서 치라는 것은 값어치 치인데 값치자인데 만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우연히 만났어요. 누구를 만나냐? 림수, 수풀림. 여기서 수는 노인 숫자입니다. 그래서 숲속에서 사는 노인, 숲속의 노인을 만나면, 우연히 숲속의 산속에 사는 노인을 만나게 되면 담소 무환기라. 담소는 우리말 그대로 담소한다고 그러죠. 이야기하고 웃고 하는 것을 담소라고 그러죠. 무환기라, 없을 무 혹은 모를 무, 환 돌아올 환자, 기 기약 기자. 그래서 돌아갈 기약이 없다. 그 말은 돌아갈 줄을 모른다. 노인을 만나서 담소하다 보면은 돌아갈 줄을 모른다. 예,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이 시는 작자가 그 말년에 지은 것으로 불교에 귀의해가지고 자연 속에서 그 소요하려는 꾸밈 없는 인품이 느껴지는 시입니다. 여기서 홀로 독자가 있죠. 그리고 스스로 자자를 통해서 홀로 외로이 생활하고 있음을 암시하는 동시에 그 세상의 번거로움에서 벗어나고자 하는 그 강렬한 의지가 이 시에서 느껴지죠. 그는 젊은 시절부터 자연에 귀의하려는 바람이 있던 차에 남산에다 별장을 마련하게 된 그 계기를 통해서 은거의 바람이 구체화된 것입니다. 이제 안사의란이라는 그 고초를 겪고 오로지 불자로서 그 조용한 생활에 전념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의 그 참 그 소망, 바람은 위선이나 권위에서 벗어나서 참다운 삶이 무엇인가, 그걸 나눌 수 있는 사람과 함께 소유하는 그 정신을 실현한다는 것을 이 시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끝으로 낭송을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종남별업이라 종남산 별장에서 중세파 호도요 중년이 되면서 불도를 더욱 좋아하던 터에 망가 남산수라 말년에 종남산 기슭에 거처를 마련하였다. 흥내 매도광이요 흥이 나면 늘 혼자 집을 나서서 승사공자지요 좋은 일은 단지 나 혼자만 알 뿐이니 행도 수궁처요 다니다가 물이 다한 곳에 이르면은 좌관 웅기시라 앉아서 구름이 피어나는 때를 바라본다. 우연칠임수요 우연히 숲속에서 노인을 만나게 되면 담소 무환기라 담소하느라 돌아갈 줄을 모르네. 예, 이상 마치겠습니다.